어? 점심도 먹고 칩스도 먹었지. 이렇게 하니까 3시간 20분이나 지났어. 그러면은 제일 처음 시작할 때는 몇 시였어?
5시 45분.
지금이 다시 45분이고 우리가 이걸 하기 전인 3시간 20분 전에는 몇 분이야?
잠깐만.
어.
9시 5분.
땡!
야!
3시간 20분.
야 나가. 정답. 빨리 나가.
어, 대호.
3시간 25분.
땡.
어이.
자, 잘 들어. 지금이 5시 45분인데,
우리 아직 있어 우리.
잘 들어봐.
5시 45분인데, 3시간 20분 전에는
3시간 20분 지.
전, 전.
몇 시였어? 3시간 20분 전에.
네, 5시 45분.
도윤아, 쫑현이를 보지 마. 너가
어?
무슨 말인지 알겠어?
생각을 해.
우리도 해? 아니 기회서 삼촌이 삼촌이 한 번 하면
아까하고 반대되는 문제야. 아까는 시간이 지난 거고.
아니 아까 그래서 답을 말해봐.
끝이래. 아빠가 3시간 20분만 지났다고 했잖아.
그러니까 그 제일 처음에는 몇 분이었냐고.
5시 45분.
지금이 다, 다, 이거 다 헷갈리겠다. 지금이 5시 45분이고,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수영하고 노는 데까지 총 3시간 20분이 걸렸어. 그럼 우리가 아침에 일어난 시간은 몇 시야?
5시 45분.
그건 지금 시간이라니까.
5시 5분.
그건 지금 시간이고.
정답! 저 종이 좀.
어, 도윤이.
2시 25분.
딩동댕!
나이스! 3대 3이야.
2시 25분.
아, 시계 문제 내지.